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제가 1월 계속해서 드린 설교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장 귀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올해 표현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했죠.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고귀한 지식, 가장 고상한 것. 그래서 둘째 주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극히 값진 진주와 같이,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팔아 살 정도로 그렇게 고귀하고 귀한 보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고귀하고 고상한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할 때 바울은 다시 예수의 얘기를 보배, 보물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러 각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그의 말 따면 가장 귀한 보배, 가장 귀한 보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에 어느 것과 견줄 수 없는 그 보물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그의 마음입니다. 사도의 글에 보면 끝없이 우리는 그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귀하게 또 아름답게 그리고 고귀하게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특별히 그 보물을 담은 그릇에 대해서 실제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담았다고 했습니다. 질그릇. 우리는 보통 보물을 어떻게 간직하고 담느냐고 하면 보통 아주 값진 것은 그보다 더 값진 그릇에 담죠. 혹은 또 아주 견고한 금고에 딱 담습니다. 그래서 든든한 것을 싸서 그렇게 담는 것이 보통 우리가 보배에 대한 우리의 생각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란 보배는 사도는 말합니다. 질그릇에 담았다는 거죠. 참 재미있는 얘기죠.
보물과 보배는 아주 값진 그릇, 견고한 금고에 담아야 하는데 오히려 예수란 이 보배는 질그릇에 담았다는 거죠. 그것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조합이지만 사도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는 바로 질그릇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담긴 가장 중요한 그릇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질그릇은 뭘까? 제가 그 그림 하나를 보여드리면 이 질그릇은 보통 우리가 하는 건지, 이건 이제 잘 만든 그릇입니다. 이게 보통 된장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것을 이제 담을 때 그렇게 하죠. 옛날 우리 제 어릴 때는 이 그릇을 경상도 말로 툭사발이라고 했는데 뚝배기 같은 거죠. 근데 하여튼 이 그릇은 지금 이제 우리가 이렇게 유기로 잘 만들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2000년 전에 우리가 이 질그릇의 그 품조를 한번 생각해 보면 막 그저 그런 그릇일 거예요. 질그릇. 그냥 우리가 볼 때 전혀 어울리지 않는 보물에 담을 수 없는 그릇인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란 보물, 내가 갖고 있는 보물인 예수는 바로 질그릇, 어떻게 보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 그릇에 담겼다는 거죠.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육신, 즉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 즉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성경의 말씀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는 질그릇 같은 사도 바울 자신에게, 그리고 질그릇 같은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이죠. 질그릇은 천한 그릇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전혀 귀하게 여기지 않는 그릇입니다. 그뿐 아니라 질그릇은 무엇보다도 잘 깨어지는 그릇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사도의 마음을 그랬습니다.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 자리에 이런 약한 그리고 부서지기 쉬운 나와 같은 것에 예수란 그리스도란 보물이 담겼다는 거죠. 사도는 우리에게 말하죠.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여러분과 같은 질그릇 조각 같은 우리에게 하나님이란 그리스도란 예수 보배가 여러분에게 담겨 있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1월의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시간을 맞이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란 분이 가장 귀한 보배라는 것을 기억할 뿐 아니라 그 보배이신 예수가 질그릇 같은 나, 내 안에 담겨 계신다는 것. 그리고 그것은 마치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신 것처럼 가장 당신 자신께서 어울리는 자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 가운데 계시는 것은 주님이 그저 우연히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가장 어울리는 자리를 스스로 찾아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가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그의 그 글에 보면 끝없이 자기 자신과 같은, 즉 질그릇 같은 조각 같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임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 일을 늘 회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왜 질그릇 조각 같은 내게 그 보물이 담겼는가 하는 것입니다. 7절 후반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7절 후반부입니다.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왜 질그릇 조각 같은 내게 그 보물이 담겼느냐 하면 심히 큰 능력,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 즉 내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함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그 부분을 8절부터 설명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8절과 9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기에서 사도가 지금 살아가면서 경험한 겁니다. 여기 이제 답답한 일, 그리고 박해, 거꾸로 떨임, 이건 이제 사도의 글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특별한 것이 이제 8절에 나와 있는 거 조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였다. 옛날 그 성경, 우리 개혁 개정판인데 좀 처음에 나왔던 거 우겨쌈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그 한국 글자로 틀린 것이었죠. 그래서 오늘 여기 우겨쌈, 우겨쌈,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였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짓눌리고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마치 어떤 구석이나 구멍에 우리를 넣어놓고 거기서 끝없이 짓누르는 상태, 이런 것이죠. 혹은 또 앞이 캄캄한 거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캄캄한 그런 상황, 무엇이 일어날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또는 궁지에 몰린 그런 상황입니다. 마치 사면초가와 같은 그런 어떤 출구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그리고 정신적, 육체적 그런 엄청난 박해와 부담, 이런 것이 바로 여기 우겨쌈이란 것이죠. 바울은 자기 자신이 처한 상황을 그렇게 밝힙니다. 사방으로 내가 그런 우겨쌈을 당하여서 그 어떤 출구도 보이지 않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의 글에 보면 이런 글이 굉장히 많죠. 특별히 고린도전서 4장 9절 이하에 보면 그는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어리석은 자가 되고 약한 자가 되고 천대받는 자가 되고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학대를 받으며 집 없이 유랑하고 멸시와 박해를 받으며 이 세상에서 폐기물, 즉 쓰레기와 같은 인간의 찌꺼기 같이 살았다. 그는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사도는 자기 자신에게 이런 수많은 일들이 그렇게 있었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그런 가운데도 나는 싸이지 아니하였다. 분명히 그는 둘러싸여 있고 짓눌려 있고 캄캄하고 궁지에 몰렸는데도 그 스스로 생각합니다. 확신했던 것은 나는 결코 짓눌리지 않고 답답하지 않고 궁지에 몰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8절에 보시면 답답한 일을 당했지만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았지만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떨임을 당하였지만 망하지 아니하며 살아갔던 자신의 삶을 회상합니다. 짓눌러도 짓부러지지 않고 절망 속에서 실망하지 않고 그런 가운데서도 죽지 않고 넘어지지 않았던 삶, 그것이 그의 삶이라는 거죠. 저는 이제 이걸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보통 한 오뚜기가 한번 생각하세요. 오뚜기 그림 하나 보여주죠. 오뚜기는 아주 예쁜 그림입니다. 우리 아기가 상당히 좋아하는 그림인데, 이 오뚜기 그림을 보면 여러분이 아다시피 오뚜기는 저렇게 이제 너비가 짧고 높이가 길면 넘어지면 반드시 그 밑으로 일어날 수 없어야 됩니다. 근데 그건 이제 일어나죠. 이렇게 아무리 우리가 넘겨도 그것이 다시 일어납니다.
저는 뭐 물리학이나 이런 원리를 모르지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얘기하죠. 거기 보면 머리가 작고 몸통이 이제 크고, 그래서 이 무게 중심이 아래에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무튼 이 얘기는 뭐냐 하면 바울이 자기 자신이 지금 짓눌리고 부서지고 무너지고 이렇게 했지만 그는 끝없이 일어났다는 거죠. 자기는 질그릇 같이, 질그릇은 알다시피 뭐 구리나 동과 같은 그런 철과 같은 그런 그릇이라면 몰라도 질그릇은 조금만 압력을 가하면 부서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분명히 질그릇인데 그 질그릇인 자기가 놀랍게도 이런 수많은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끝없이 일어났다는 거죠. 마치 오뚜기처럼 그 속에서 일어날 수 있었던 것. 이것이 자기 자신의 고백인 거죠. 그 이유는 뭘까? 그는 말합니다. 내와 같은 질그릇에 그리스도란 보배가 담겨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스도란 보배가 끝없이 나를 그런 삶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 되었고, 그래서 그는 그런 가운데서 결코 넘어지지 않고 쌓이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망하지 않고 버림받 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굳건하게 일어서 걸어갈 수 있었다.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기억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내가 예수의 보배를 가졌다 하는 것을 기억할 뿐 아니라 그 보배를 가진 사람들은 내가 비록 질그릇과 같은 그런 존재이지만 결코 깨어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의 보배, 즉 내 안에 있는 보배가 끝없이 우리를 그렇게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안에 모심으로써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힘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기억할 첫 번째 것은 우리 자신이 질그릇 조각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굉장하다. 나는 뭐 어떤 것에서 당당하다. 이런 지식이 있고 이만큼 젊고 이만큼 알고 이만큼 가지고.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끝없이 우리 자신이 질그릇임을 기억하는 거죠. 구약하고 약한 존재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한 기억할 것은 그 질그릇 조각 같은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끝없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해서 질그릇 조각 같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건하게 살 수 있는 힘을, 그래서 나의 능력이 내가 아닌, 연약한 내가 아닌 그리스도 예수 생명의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행색과 여러 그런 박해와 비난 가운데서 그는 끝없이 이런 하나님의 능력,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보배가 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그는 끝없이 기억하며 살아갔던 것이죠. 새해를 시작하고 또 우리 여러 계획들을 갖고 또 우리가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여러 문제들과 함께 씨름하며 살아갑니다. 또 우리가 우리 교회의 앞날에 대해서 이러저런 생각들을 합니다. 근데 너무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너무 안 돼 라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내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 물론 여러 가지로 궁리하고 또 계획하고 또 여러 가지 지혜를 짜고 열심히 노력하죠. 그러나 여러분 너무 그렇게 큰 염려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와 같은 질그릇 같은 우리, 질그릇 같은 평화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보화가 계시고 그 보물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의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 다시 말하면 보배인 그분 안에 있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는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68편 28절에서 시인은 말합니다. 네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네 하나님이 너의 힘, 그것을 명령하셨다. 저는 이 성경을 볼 때마다 여러 가지 성경 번역을 봅니다만 우리 성경이 가장 잘 번역했다고 합니다. 너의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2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배고픔, 궁핍, 배부름, 풍부, 그 모든 것들 가운데 그는 결코 배부름에서 교만하지 않고 포만하지 않고 배고픔에 비굴해지지 않고 그 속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우며 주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그 길을 굳건히 걸어갔던 것이죠. 내가 자꾸 하찮다는 이 질그릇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러나 그 질그릇을 우리는 너무 값싸고 그리고 품이 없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질그릇은 그 안에 하나님이 당신의 자리를 잡고 계시고 오히려 하나님은 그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당신의 자리를 잡고 계시기를 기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전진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런 삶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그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실 것입니다. 사도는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합니다. 예수의 죽음을 짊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과 함께 살아가면서 앞에 본 것처럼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여러 박해를 당하는 이런 일입니다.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고 살아가는데 그는 기억합니다. 그걸 통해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의 생명이 내 몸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11절 보십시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사도는 그런 길을 걸어가는 것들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그런 삶을 통해서 놀랍게도 하나님이 당신의 생명과 그 은총을 더 풍성히 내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지 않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고 내게 그와 같은 박해가 없다면 오히려 하나님의 생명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의 말입니다. 그래서 12절에 그는 신비롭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할 때 생명은 여러분 안에서 역사한다는 거죠. 지금 나는 이런 그리스도의 생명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리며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이런 죽음과 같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질그릇, 뚝배기 잘 깨지고 못생기고 그래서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고 그것은 그렇게 우리에게 귀중하게 여겨질 수 없는 그릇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인간에게 당신의 자리를 삼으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오히려 그 중에서 특별히 가장 낮은 자들과 가장 가난한 자들과 가장 비천한 자들 안에 당신의 자리를 잡으셔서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고 주의 백성으로 부르셨던 것입니다. 놀라운 힘이 질그릇 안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당신의 일을 이루시는 것이죠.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는 이 한 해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기억할 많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그릇 안에 당신의 보배를 담고 계신 것이고, 그리고 그 질그릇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었고 사도 바울은 평생 살아가면서 그것을 경험하고 오늘 그 경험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식구들, 이 한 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따라 먼저 빌립보서 3장 7절을 다시 기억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버리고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고상하고 가장 고귀한 분으로 깊이 깊이 영접하고 깨닫고 그 안에 살아가는 기쁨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20장 9절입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그분을 말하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고 그분의 이름을 내 삶을 통해 증언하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지 않는 삶은 내게 없다. 오직 그것이 나의 가장 귀중한 삶이라고 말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예언자 예레미야와 같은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극히 값진 진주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내게 그렇게 자리 잡기를 바라고 그것을 얻기 위해 우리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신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그토록 소중한 것으로 우리에게 자리 잡는 그런 은총의 나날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스가랴 10장 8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습니다. 그들이 전에 번성한 것 같이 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휘파람을 부시는 분, 휘파람을 불어 우리를 당신의 사람으로 부르시고 즐겁게 우리와 함께 가시는 분. 이 땅을 걸어가며 이 한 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부시는 휘파람 소리를 들으며 주님과 함께 명랑하고 유쾌하게 또 즐겁게 씩씩하게 걸어가는 삶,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 속에 우리가 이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경 말씀처럼 이런 하나님의 보배를 간직한 우리들, 비록 질그릇같이 나 자신을 생각하면 늘 깨어지고 무너지고 깨어지기 쉬운 우리들이지만, 실제로 깨어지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주신 능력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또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식구들이 이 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의 말씀들을 또 약속들을 실제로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본회퍼는 이렇게 시를 지었죠. 나는 누구인가? 고독한 물음이 나를 비웃는다. 내가 어떤 사람이든 오 하나님, 당신은 나를 아십니다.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의 것이며 그리스도 예수의 보물을 담은 질그릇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힘이 약동하고 있으며 그 속에서 우리는 이 한 해를, 우리의 평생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한 해 우리의 평생에 주님, 내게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한 보물로 자리 잡도록, 또 믿을 수 있도록 받아들이며 또 그렇게 즐거워할 수 있도록 주님 힘, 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이 한 해 또 우리의 평생에 그리스도 예수 그 보물을 통해 이 사도와 같이 어떤 형편에서도 힘과 용기와 희망과 또 넉넉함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와 함께 하셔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함께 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시간 기도하겠습니다.